안녕하세요. 우리는 한빛티비입니다.
우리는 현빈티비입니다.
오늘은 샌드위치가 아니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오늘은 샌드위치를
빵에다가 치즈를 치즈, 치즈를 먹어요.
빵에다가
치즈가 있어요.
어!
아이고, 치즈 올려주고요.
그다음
아! 그럼 내고 아이고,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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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그리고
뭐
아, 맛있겠다요.
이거야?
엄마가 이렇게 하는. 자, 자, 머스타드, 아, 소스. 자, 머스타드. 또 토마토. 와,
우리 이거 햄버거 만들 수 있잖아요.
이걸로 맞아.
근데 진짜 어, 맞아, 진짜 맛있어.
이걸로 샌드위치 다 쏘나. 괜찮아.
자, 자, 그 다음은 뭐냐면
마지막으로 많은 빵을 덮겠습니다.
저 위에 좀 아니야. 자,
샌드위치, 네, 샌드위치 완료! 맛있겠죠?
엄마가 이 맛있겠다 먹어.
우와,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잘하지.
한번 해봅시다.
와, 근데 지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, 그치?
맛있어요?
그냥 맛있다.
닭발이 너무 맛있어요.
많이 먹어.
음, 전 두 개요.
두 개. 어, 먹을 거예요. 계란은 맞겠네요. 토마토,
이제 토마토.
토마토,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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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자,
맛있게.
이것도 먹어, 나 먹어.
음, 그래서 먹을 사람 만들 거예요. 이거 먹을 사람 있어요?
나요.
소연이 한입 먹어볼 거예요?
네, 네.
먹으면 괜찮겠어요? 도나, 자, 이거 먹어요. 우와!
나 입맛이 없어.
엄마 그렇게 안 끌걸?
<gasps> 소연이 진짜 잘 먹는다. 토마토도 잘 먹고.
형 맛있어?
안녕 해줘. 이렇게 손 흔들어줘. 현빈이도.
안녕. 끝.